킹아, 지금 시간이 일곱 시입니다. <laughs> 일이 너무 많습니다. 살려주세요. 자, 오늘은 분갈이입니다. <laughs> 분갈이, 오늘도 분갈이. 분갈이 할 녀석을 데려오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어씨, 생각한, 상상한 것보다 더 크네. 이 친구입니다. <laughs> 자, 오늘의 주인공은 이 녀석입니다. 스파티필름 피카소라는 친구인데요. 너무 무거워서 빨리 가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주인공은 스파티필름 피카소라는 친구로, 특징 중에 하나가 이렇게 조금 이제 알보처럼 산반무늬가 아니라 분리가 되는 무늬라고 보시면 됩니다. 피카소가 초창기에 수입이 들어왔을 때가 이천이십이 년 정도 될 거예요. 증식을 안 하고 키웠기 때문에 덩치가 이렇게나 커졌습니다. <laughs> 친구는 지금 다 졌지만 이렇게 꽃도 하나 남아있네요. 신기하게도 무늬종이라 그런지 꽃받침도 무늬로 나옵니다. 지금 화분이 너무 작아졌고 지금 흙도 너무 빨리 말라요. 그래서 지금 조금 상태가 안 좋아 보이는 거는 잎 테두리 부분 여기가 좀 탔잖아요. 여기에 물 부족입니다. 물 부족. 화분이 너무 작아서 물이 너무 빨리 말라서 이제 물이 부족하면서 잎 테두리가 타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보고 안 되겠다 싶어서 큰 꽃으로 사 년 만에 분갈이를 해주려고 합니다. 한 삼 년, 삼 년 정도 됐다.
분갈이만 하시나요? 아니면 분촉도 하시나요?
지금 한번 뜯어보고 분촉을 할 수 있는 상황이면 분촉을 해보려고 합니다. 요 개체가 초창기에는 제법 비쌌어요. 어, 내 기억으로 한 촉에 뭐 십오만 원, 이십만 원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요즘은 뭐 쉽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작은 걸로. 이게 큰 거는 구하시기 힘들 거예요. 작은 건 뭐 만 원에서 삼만 원 사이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무튼 그 정도 가격에 인터넷에서 지금 여기저기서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단 작습니다. <laughs> 이렇게 큰 개체는 보기 어려울 거예요. 하엽 정리를 좀 먼저 해줄게요. 구석에 처박혀 있던 애라 하엽도 많이 져가지고 내가 너를 오늘 구해주도록 하겠다. 완전 노랗게 변한 잎이나 타버린 잎들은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많이 바쁘신가 봐요.
요즘 바쁩니다. 조인폴리아 마켓 오 일짜리 마켓도 무사히 끝냈고요. 야, 그거 빡셌어. <laughs> 이제 생산해야 됩니다. 많이 빠졌어요. 와주신 구독자분들 감사합니다. 멀리서 와주신 분들도 계시고 부산에서 오신 분도 계셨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들. 자, 잎 정리는 어느 정도 된 것 같고 이제 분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분갈이를 어떻게 할 거냐? 또 화분을 찢을 겁니다. 이 년 반 정도 이 화분에 있었어요. 일단 분리가 안 됩니다. <laughs> 뿌리가 너무 꽉 찼어요. 그래서 가위로 잘라가지고 옆에 준비한 큰 플라스틱 화분으로 옮길 예정입니다. 흙은 배수가 좋게 대왕 코코칩을 좀 섞었어요. 스파티필름은 그렇게 어려운 애가 아니에요. 다른 관엽에 비해 난이도가 굉장히 쉽습니다. 물론 이 친구는 무늬종이라 흰 지분이 타는 거는 뭐 어쩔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 친구도 고스트가 나옵니다. 이렇게 뭐 이런 거는 어떻게 어쩔 수가 없습니다. 자, 오늘도 등장한 슈퍼가위, 이 무적의 가위로 앞에 화분을 찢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목이 잠겼어, 아침이라.
<coughs> 밀어서 잠금 해제. <laughs> 가끔 이 화분을 이제 부직포 화분을 자를 때 화분이 아깝다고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이 화분이 막 아주 비싼 편은 아니거든요. 그리고 이거를 뒤집어 가지고 이렇게 뒤집어서 빼는 방법은 있는데, 그러기에는 너무 귀찮아. <laughs> 귀찮고 이파리가 다칠 확률이 매우 높아요. 아무래도 막 뒤집어 가지고 막 씨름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차라리 자르는 게 더 편하고 더 안전합니다. 빠르고요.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손잡이 먼저 자르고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와.
흙이 굳어가지고 그냥 무슨 콘크리트 블럭처럼 돼버렸네.
와.
삼 년을 묵은 친구입니다. 아, 밑에는 물이 좀 들어가 있는데 위에가 말라있죠. 이파리가 많으니까 증산작용이 활발해서 먹은 물들을 다 바로 이파리로 내보내니까 그 정도로 물이 많이 부족한 친구죠. 자, 여러분 듣고 계십니까?
안 보여요. 나와주세요.
네. 아, 더워. 일곱 시인데도 굉장히 덥네요. 계획이 수정이 됐습니다. 여러분, 분촉을 할 수가 없습니다. <laughs> 뿌리가 흙이랑 너무 뭉쳐 있어서 이 년 반 동안 저 부직포 화분에 있어서 그런지 여기가 완전 돌덩어리처럼 돼 있어요. 이렇게 분촉을 해보려고 해도 너무 꽉 물고 있어서 힘들 것 같고, 물론 이제 힘으로 가위랑 칼로 오려내면 되긴 하겠지만 어, 그 정도로 이 친구를 괴롭히고 싶지 않고 그냥 저는 이 친구를 크게 키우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포기. <laughs> 그냥 분갈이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안 되겠다. 혹시나 해서 만져보고 있는데 오랫동안 뭉쳐서 있는, 뭉쳐서였는지 하나라도 분촉해보려 했는데 안 되겠네요. 그냥 분갈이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쩔 수가 없잖아. 아이고. 포기는 하면 좋습니다. <laughs> 하면 편해. <laughs> 자, 이 화분으로 갈 거고요. 어, 흙을 못 털어요. 얘는 사실 거의 못 털어요. 왜 못 터냐고요? 털어보세요. <laughs> 와서 털어보세요. <laughs> 못 털어요. 이거 봐. 못 털어요. <laughs> 그래서 그냥 이 화분에 그대로 연탄, 연탄갈이를 갈 거고요.
근데 이렇게 딱딱한 화분에 심으면 나중에 화분을 어떻게 깨요?
안 할 거니까요. <laughs> 평생 쭉 키울 겁니다. <laughs> 이 화분 저번에 망치로 깨니까 잘 깨지더라고. 그래서 영 깨야 되면은 뭐 몇 년 뒤에 망치 들고 또 유튜브를 찍고 있겠지. <laughs> 화분을 깼습니다 이러면서.
오, 코코칩 엄청 크네요.
코코칩이 큰 게 좋지가 않아 원래. 근데 얘는 어차피 대형종이고 뭐 소형종이나 중형종에는 코코칩을 이렇게 큰 걸 쓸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 이 친구는 어차피 대형종이고 얘는 어차피 아무 흙이나 막 자라는 친구라 배수만 좋으면 되기 때문에 대왕 코코칩을 좀 섞었습니다. 대왕 코코칩은 거의 안 써요. 저는 그냥 어디에 구석에 있길래 좀 써보려고 하는 겁니다. <laughs>
배수층 없이 그냥 하시네요.
배수층이 필요가 없어요. 생각보다 요즘은. 요즘 배수층을 다 안 쓰는데 집에서 이제 식물을 키우시는 분들은 배수층을 하면 좋고요. 저는 농장이라 필요가 없더라고요. 어차피 빨리 마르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배수층을 요즘 안 하고 있습니다. 굳이 할 필요가 없다고 느끼고 있기 때문이죠. 이야!
야, 칼같이 맞췄습니다. <laughs> 끝! <laughs> 자, 화분 사이즈랑 흙, 높, 흙 높이가 칼같이 맞췄군요. 역시 짬이 차면 <laughs> 눈대중으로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마저 옆에 흙을 채우도록 할게요.
머리를 좀 자르시면 시원하지 않을까요?
나 이번에 머리 기를 거야. 나 이번에 머리 장발할 거야. <laughs>
아무 미용실이나 가세요.
싫어요.
스파티필름이 다른 품종도 있나요?
다른 품종 많죠? 지금 딱 생각나는 걸로는 센세이션? 그 약간 민트 무늬 들어가는 친구 있어요. 저도 몇 개 있어요. 그 센세이션이란 친구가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가 있었는데 그건 이름이 기억 안 나. 그 정도? 스파티필름은 그 정도밖에 국내에 없는 것 같아요. 또 다른 종류들은 못 봤어요. 센세이션도 나쁘지 않아요. 센세이션도 무늬도 굉장히 이쁘고 덩치도 이 정도까진 커지진 않지만 그래도 꽤 커지는 애거든요. 그래서 센세이션도 지금 몇 개 생산해 놨는데 그거는 그냥 이제 하우스 개방 때 종종 구매해 가세요.
하우스 개방하시나요?
여름에는 하우스 개방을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해요. 너무 덥기 때문이죠. 하면은 아마 손님들도 힘들어 하시고 너무 더워서 제가 죽을 것 같거든요. <laughs> 그래서 아마 다음 하우스 개방은 추석쯤, 아마 빠르면 구월 그때 하우스 개방을 할 것 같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이.
스파티필름은 자구 안 나오나요? 자구?
<laughs> 지난번에 자구 턴 것이 재-, 꽤 재밌었나 보네. <laughs> 아쉽게도 이 친구는 자구 번식이 아니라 줄기 번식입니다.
그게 무슨 말이죠?
분촉을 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모주에서 나눠야 된다는 뜻입니다. 한 촉이라도 분촉하면 좋았는데 분촉할 그게 안 보이네 전혀. 대형 분갈이 전문 가든킹 연락주세요. <laughs> 전화기 아까 <laughs> 지금 연락하신 번호는 없는 번호입니다.
전화기가 꺼져 있어.
<laughs>
여름이라서 분갈이 하면 자리 금방 잡죠.
자리도 금방 잡고요. 여름이라 애들이 너무 빨리 말라요. 지금 바닥에 물 뿌리면은 지금 무슨 뭐 한 시간 만에 다 마르거든요. 차라리 장마철이 날 때가 있어. 장마철이 편해. <laughs> 그리고 장마철에 좋은 점이 또 뭔지 알아요? 그때 삽목하잖아요? 거의 다 백 퍼센트 성공해요. 삽목 시즌이죠, 일종의. 습도가 높으니까 아무래도 삽목이 잘 되고 확률이 높아져요. 잠깐 타임.
흙도 거의 딱 맞추셨네요.
그러게요. 생각보다 역시 짬이 차니 그냥 눈대중으로도 할 수 있네요. <laughs> 야, 이 친구 이제 싱싱해지겠다. 얘 너무 빨리 말랐어, 그 전에.
맞아.
화분도 너무 조그맸고. 좋아요, 여기까지. 후, 속 시원하다.
네, 다 심었습니다. 화분이 커져서인지 높이가 또 높아졌네요. 자, 이제 물을 줘야겠죠? 아니면 구독자분들이 저를 혼내기 때문에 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먼저 버리고 가야겠다.
항상 보면 정리를 참 잘하시는 것 같아요.
정리 안 하면 평생 안 하기 때문에 미리 정리를 해두는 겁니다. 어우, 화분 커지니까 키도 높아져서인지 더 커 보여. 그리고 때깔이 좋아지네. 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흙을 찍어달라고 구독자분들이 이걸 원한다고. <laughs> 됐어. 자, 그러면 이제 원위치. <laughs> 자, 스파티필름 분갈이를 끝냈고요. 스파티필름 키워보세요. 이렇게 커집니다. 물론 시간이 좀 필요하지만 커지면 멋있어요. 굉장히 멋있어요. 뭐 습도에 예민한 것도 아니고 빛에 예민한 것도 아니라 굉장히 쉽습니다. 그래서 그냥 구석에 처박아놔도 <laughs> 알아서 자라는 친구이기 때문에 한번 키워보시길 추천하겠습니다. 그럼 영상은 이번까지. 킹바 원위치.